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수전절은 하누카라 불리는 빛의 절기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몇 가지 절기가 있었지만 이 절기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더럽힌 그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이 수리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예루살렘 성전을 헬라 성전으로 만들려고 그곳에 돼지피를 뿌리고 제우스 신상을 세웠습니다. 마카비가 그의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제우스 제단을 헐고 성전을 하나님께 다시 봉헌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여 수전절이라는 절기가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이 수전절에 솔로몬 행각을 걸으셨습니다. 행각은 벽 없이 기둥으로 되어 있고 지붕이 있어 햇빛을 피할 수 있는 복도와 같은 곳입니다. 수전절은 겨울에 기념하는 절기이기 때문에 밖은 추웠고 솔로몬 행각은 상대적으로 따뜻했습니다. 솔로몬 행각은 사도행전 삼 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못 걷는 사람을 고쳐주었을 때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모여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곳입니다. 성전에 있는 이 솔로몬 행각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을 예수님이 걸으셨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모여 예수님을 에워싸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면 밝히 말하라고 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계속 말씀하셨으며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이 그것을 증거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지 않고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느냐고 예수님을 거절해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앞에서 양과 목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르는 사람의 음성을 따르지 않고 목자의 음성을 따르는 양의 특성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지 않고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믿고 따르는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마귀의 자녀이며 마귀가 하는 말을 믿고 따르면서 마귀가 하는 일을 그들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기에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약속을 믿고 따릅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예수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을 수 없다고 그들의 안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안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사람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님의 손에서 빼앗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앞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약속이며 그를 믿는 자의 영원한 안전에 대한 보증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 증언하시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대한 영원한 안전에 대해 보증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며 보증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시기에 우리의 안전은 확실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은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은 자입니다. 죽음이 약속되어 있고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고 안전하게 보호되어 있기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죽는다고 우리의 생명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는 육체의 죽음이 영원한 죽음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은 육체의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믿는 자가 영원한 안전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는 자는 예수님이 그 안전을 보증하셨고 하나님도 그 안전을 보증하셨으며 성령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증언해 주심으로 우리의 안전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안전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믿는 자는 안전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고 아버지의 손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기에 우리가 영원히 안전, 안전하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